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월 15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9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함이니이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주님께서 복주신 소중하고 특별한 주일입니다. 날마다 말씀 묵상을 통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뿐 아니라 주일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일에도 더욱 힘쓰시길 바랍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민수기 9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월절 준수에 관한 내용으로서 1장에 기록된 인구조사에 대한 명령보다 나중에 일어난 일 같지만 사실 인구조사보다 앞선 일이었습니다. 민수기 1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인구조사 명령을 내린 때가 출애굽 후 출애굽 2년 2월 1일이었는데 유월절 준수에 관한 명령을 내리신 것은 오늘 본문 1절에 기록된 것처럼 출애굽 2년 1월 1일이었고 유월절은 1월 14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유월절 준수가 먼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적인 순서를 바꿔서 인구조사보다 나중에 그리고 광야 행진을 앞두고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월절 준수를 광야 행진을 위한 마지막 준비로 배치함으로써 새로운 시작과 출발이라는 유월절의 의미를 더욱 강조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첫 번째 유월절이 출애굽이라는 새로운 출발과 연결되었다면 두 번째 유월절은 광야 행진이라는 새로운 출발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고 애굽을 나왔고 이제 시내산에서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고 시내산을 떠나 광야 행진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시체를 만져 부정하게 되거나 진영 밖에 있어서 원래 정한 기일인 1월 14일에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들은 모세를 찾아가 자신들도 유월절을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고 모세는 이들의 사정을 아뢰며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원래 정한 기일인 1월 14일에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달 후인 2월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배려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러한 배려에도 불구하고 유월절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명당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월절은 단순히 그 날을 지키는 것을 넘어 그들의 시작을 가능케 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되새기는 장치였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을 애굽에서 지키든 시내산에서 지키든 원래 정해진 날에 지키든 또는 한 달 늦게 지키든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하는 타국인이 지키든 유월절을 지킬 때에는 동일하게 유월절 규례를 지켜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애굽에서 첫 번째 유월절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유월절이 있었기에 두 번째 유월절이 가능한 것입니다. 애굽을 나왔기에 시내산에 올 수 있었던 것이고 이제 곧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첫 번째 유월절이 이후 모든 유월절을 가능하게 한 것이고 그 유월절의 완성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도 계속 거슬러 올라가면 첫 번째 유월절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래전부터 출애굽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며 매 주일 하나님을 사모하고 열망하는 마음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저의 모든 새로운 시작을 가능하게 하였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애굽에서의 첫 번째 유월절이 시내 광야에서의 두 번째 유월절로, 그리고 앞으로 가나안의 유월절로 계속 이어지듯이 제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매 주일 예배로, 매일의 삶으로 계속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